안녕하세요. 어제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좋게 봐주셔서 카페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댓글 중에 녹양동 커피마마 채널을 보고 어느 부모님께서 이제 노후를 준비하시면서 카페를 차려가지고 되게 저희 영상을 보고 많이 도움을 받았다고 그 댓글을 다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 뭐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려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영업 준비, 처음에 출근해서 어떻게 오픈 준비를 하는지 그 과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출근을 하면은 이 포스기를 먼저 켜는데요. 네, 포스기 회사는 뭐 가게마다 사용하시는 POS가 다 따로따로 있겠지만 저희 거를 참고하시지는 마시고 저희 거 그냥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준비한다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매장마다 다 다를 수 있다는 점, POS가 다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먼저 이거를 키면 컴퓨터랑 똑같아요. 윈도우를 시작하고 있어요. 이거를 키면은 이렇게 컴퓨터 화면이랑 똑같이 나와요. 배달도 같이 해가지고 배달 대행 업체들이 이렇게 뜹니다. 여기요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뜨고 배달 그 업체 프로그램을 전부 다 켜야 돼가지고 이거 먼저 켜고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 POS 실행을 할게요. 여기서 비밀번호 누르고 로그인. 그러면 저희 POS가 켜졌어요. 맨 처음에 영업 준비를 들어가서 오늘 날짜로 준비금을 누르면 이렇게 돈이 나오거든요. 이게 시제 입력을 하는 건데 돈을 세볼게요. 돈이 딱 맞아요. 그래서 여기 저장을 누르고 준비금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누르고 닫기 누르고 영업 시작하면은 저희 POS가 켜집니다. 이제 지금 세팅이 다 된 거예요. 네, 이렇게 오픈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 말고도 뭐 궁금하신 거나 카페에 대해서 알고 싶은 점, 궁금한 점 따로 뭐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촬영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찍어서 채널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